어디 취직하셨어요? 오, 좋다 좋다. 축하드립니다. 이거 범죄 아니에요 이거? 오!
아까 거기로 가면 제가 조금 지나가 못 해줬는데 일로 가면은 돌아가야 될 수도 있잖아요. 15동, 14동 있는 데라. 신호를 까기 싫으면 신호가 없는 데를 알아야 돼요. 중앙선이 없고 신호가 없는 데 데를 알고 있으면은 신호 안 지킬 필요가 없어요.
이게 짬이다, 짬. 이게 짬이야. 시야가 다른 것 같아요, 시야가. 오늘 멱살 잡혀서 캐리당하는 아빠돈님이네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 멱살 잡고 끌려다니고 있어요. 일단 운행 시작을 먼저 누르고요. 6시부터 9시까지 3시간 동안 9건 성공하면 2만원 주는 미션이 있는데 지금 벌써 7시 16분이라 성공은 못할 것 같아요. 근데 혹시 모르니까 얼른 켜보겠습니다. 배달이 들어왔네요. 오늘도 어김없이 힐스테이트 들어왔습니다. 조리 완료가 돼 있고 8,220원인데 저기 들어가면 배달이 안 들어와서 한 15분, 20분 동안 돌아오는 길에 콜을 못 받거든요. 그러면 사실상 미션은 포기해야 되는, 안 받을게요. 두 건이 들어왔어요. 6,700원에 두 개를 해야 되는데 나쁘지 않다. 요거 받아볼게요. 1층이네요, 픽업지가. 여기서 길 건너서, 아, 여기가 그거란 말이죠. 일방통행. 걸어가야겠다. 여기가 일방이라 가지고 또 타고 갈 수가 없네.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그 다음은 족발 픽업해야 되네요. 두 개를 픽업을 해야 되네. 자리를 잘 잡아야겠는데? 족발집이 여기다. 족발이 생각보다 사이즈가 클 텐데 가방에 들어가려나? 아이고, 조리 완료 예정 시간까지 7분 남았네요. 들어가 볼까? 혹시 모르니까. 예. 핸드폰으로 라이브하면 그 배달배님처럼 쿠키로 변신시키는 거 있는데, 아, 헬멧을 벗어야 돼. 조리 대기 시간이 한 7분 정도 남았었는데 금방 주셨네요. 감사하게도. 오, 사이즈 딱이다. 두 개 픽업하니까 사이즈가 딱이네요. 추우실 것 같아요. 지금은 생각보다 별로 안 춥습니다. 안에 열선 조끼를 입고 와가지고 더워요, 사실. 달리고 싶어, 얼른. 첫 번째 배달은 족발이네요. 다음 목적지 내비 찍었고요. 출발합니다. 얘가 스로틀을 당기면 꽤나 잘 나가요. 와, 아, 1, 2라인이에요. 아, 나 3, 4라인 가야 돼. 비도 안 오는데 방수 케이스는 왜 하셨어요? 이게 열선 케이스예요. 열선 방수 케이스예요. 겨울철에 열선 달린 케이스를 안 쓰면 배터리가 빨리 닳거든요. 갑자기 핸드폰이 꺼질 수도 있고.
2,580원? 아, 진짜 가깝긴 하다. 조리도 완료돼 있고. 빠르게 한 건 치는 게 나을까? 근데 또 2,580원짜리 배달했다가 뒤지게 욕먹겠죠. 거절하겠습니다. 다음 배달 층수 10층 under over 맞추면 10,000원, 틀리면 걸어 올라가기 미션 go go. <laughs> 그 미션 수락할게요. 나는 항상 운이 없기 때문에 10층 이상이라고 봅니다. 아파트일 경우에 낮은 층수가 걸린 적이 거의 없어. 3,940원짜리 배달이고요. 미션을 위해서 받아볼게요. 이거 위치상으로 좋진 않은데 일단 픽업지 길찾기. 몇 층인지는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지금은 알 수가 없어요. 알고 싶어도. 배민커넥트나 쿠팡이츠가 예전에는 몇 동 몇 호인지 다 나왔는데 이게 사람들이 고층은 잘 안 잡다 보니까 어느 순간부터 몇 호인지는 얘네들이 모자이크를 내놨어요. 그래서 몇 호인지는 지금 알 수가 없습니다. 픽업지에서 음식을 픽업하고 나서 목적지의 층수가 나와요. 조리 완료 예정 시간 딱 맞춰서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배민이요. 네네. 기다릴게요. 나가 있어야겠다. 덥다. 나가면 또 춥죠. 지금 별로 안 추워요. 열선 조끼를 입고 있는데 더워요 지금. 메트로자이면 40층일 텐데 10층 이하가 몹시 불리함. 와, 그 아파트가 40층까지 있어요? 나는 몰랐네. 조리 완료 떴다. 감사합니다. 네, 두둔둔. 과연. <laughs> 제가 엘리베이터를 타면 제가 이긴 거죠. 제가 엘리베이터 놔두고 갑자기 걸어 올라간다면 제가 진 거고, 어플에 나와 있는 주소는 노출할 수가 없어서 시청하시는 분들이 신고를 하신단 말이죠. 주소 노출했다고. 그러면 배민커넥트에서 연락 옵니다. 한 번만 더 그러면 자를 거예요, 이렇게 연락이 오는데 그거를 3번을 받았어요. 아, 그리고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요 거치대 열선 케이스 할인 행사 중이에요. 신가몰에서. 사시려면 지금 사는 게 이득이죠. 목적지에 거의 도착했고요. 근데 이런 아파트들은 아파트 앞에 와도 다 온 느낌이 안 들어. 왜냐면 여기 들어가서도 또 한참이라 가지고 복잡하거든요. 이런 데가. 미리 찾아놓는 게 좋아요. 그래서 다음 배달 15층 under over 2만원 함 더. 15층 단가는 3만원입니다만, 사장님 저 죄송한데 제가 지하 1층에서 탑승했나요?
아, 지하 1층.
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헷갈리면은 주차장이 넓어서 고생해요.
맞아요, 맞아요. 아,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배달 완료. 어? 뭐야? 뭐야, 왜 없어? <laughs> 잘못 내려서 좀 내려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뭐야? 내가 지하 2층을 눌렀나 보다. 이마트 출입구 카운터로 와주세요. 아, 저기 있다. 내 오토바이. 아우, 더워 죽겠네. 그럼 19층 4만원 콜? 아, 싫어. 안 해. 이마트가 어디 있을까? 왼쪽일까 오른쪽일까? 왼쪽이에요? 아유, 감사합니다. 멀어요? 타고 가야겠다. 감사합니다. 유턴을 해서 와야 되잖아, 그럼. 아, 여기네. 끄트머리네. 겁나게 돌아가야 되네. 여긴 유턴이 안 돼서.
오, 예. 여긴데, 아, 미안한데 여기 잠깐만 세울게요. 이건 좀 봐줘. 아, 네, 배민 커넥트요. 저 이거
물건이 뭐 어떤 거 어떤 건지. 양파.
식혜, 얼음, 요구르트, 물티슈, 강원 평창수 2리터.
두 개. 예, 맞아요, 이거.
주문 번호를 입력하여 픽업 처리하시겠습니까? 그러면 요거 맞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 확인하세요. 예, 이거 번호 확인하세요.
저 마지막 번호가 225였는데요.
물건은 이분이 찾는 건 맞아요. 근데 번호는 틀려요. 물건은 맞아.
양파 없어요. 제주 당근, 느린 식혜, 코코넛 워터, 컵얼음, 요구르트, 물티슈. 물건 맞는 거죠, 사장님? 네, 이거 배달하겠습니다. 네. 아유, 무거워. 으아! 누구지? 1.5km 더 가야 되거든요. 이분이셨나? 아이고, 안녕하세요. 별건 아닌데 이거 반사 스티커거든요.
훨씬 잘생기셨는데요?
네?
실물이 너무 잘생기셨는데요?
아, 저 뭐 다 가리고 있는데 뭘. <laughs> 들어가세요. 배달 중이 아니시고 라이브 보고 오셨대요. 안전운전 하세요. 우와, 씨. 무거워. 벨도 누르지 말고 노크도 하지 말고. 아이고, 지금 20분밖에 안 남았는데 5건을 더 해야 돼. 오늘도 실패네. 아유, 제가 돈을 좀 벌어야 돼요. 애기도 곧 태어나고. 제가 지금 발열조끼 공동구매하고 있거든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요 건물인 것 같은데. 찾았다. 안녕하세요. 크다. 수고하세요. 토투 가방을 왜 지금 안 달았냐면, 이전에 타던 브이스트롬이 top box가 달려 있었잖아요. 헬멧을 그냥 top box 안에다가 넣고 키로 잠글 수가 있어가지고 그게 너무 편하더라고요. 잠금 장치 기능은 있는데 알루미늄 top box는 아니에요. 무거워가지고 플라스틱 가방 달았어요. 플라스틱 가방인데 잠금 장치가 돼. 슈퍼커브 구입했는데 배민 쿠팡만 하려고 하거든요. 48리터로도 충분할까요? 최소 62리터 구매하세요. 최소 62리터짜리로 구매하셔야 스트레스가 덜합니다. 62리터짜리 하나로도 한 두 개 정도 실으면 가득 차는 그런 상황이 있을 수도 있어가지고, 한 몇 주 전부터 유튜브 알고리즘에 떠가지고 배달 컨텐츠 유튜버님이 계신데, 트발니어님이신가 티발니어님이신가 그런데 그분이 슈퍼커브 타고 토투 62리터 짜리 달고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막 3배차 이런 것도 되게 잘하셔. 그래서 가능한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좀 힘들긴 했어요. 배달 들어왔다. 돈 벌어야죠. 수락하겠습니다. 아이고, 발열조끼 하나 더 구매했습니다. 공동구매. 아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배민입니다. 배달의 민족이요. 감사합니다. 배달이 또 들어왔나? 와, 점점 멀리 보낸다.
추격 갑니다. 오늘은 2명입니다. 아유, 오지 마세요. 열심히 배달하고 지금 드릴 게 없어요. 제가 그런 게 있나 봐요. 누가 알아보고 오면 뭘 줘야 된다는 그런 강박관념 같은 게 좀 있나 봐. 그건 강박관념이 아니지. 그러니까 마음이죠, 마음. 오늘은 오지 말고 배달하세요. <laughs> 들어가고 싶어. 진짜 열받는다. 옆에 좀 공간을 둬야지 들어가지. 이거 여기도 막아놔가지고 이거 열어주셨네요. 입구 도착? 저 조리 완료돼서 가야 되는데 쫓아온다고요? 아, 왜 그래, 부담스럽게. 저 따라온다고 돈 나오는 것도 아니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이시구나. 갈게요. 감사합니다. 못 따라오게 빨리 가야지. 나 엄청 빠르다고. <laughs> 아, 그때 제가 드린 거예요? 배달 끝나셨어요?
회사 다녀요.
축하드립니다. 지금 헬멧을 써가지고 서로 얘기가 잘 안 들려가지고. 사장님 인사를 못 드렸네. 안녕히 가세요. 내비는 이쪽으로 가라고 하는데 그 여사장님 오토바이가 좀 적성에 맞으신가 보다. 생각보다 지금 좀 오래 되신 걸로 기억하거든요. 어디 취직하셨어요? 일주일에 몇 번 쉬세요?
주 5일이에요.
오, 괜찮다. 축하드립니다. 쉬는 날이세요, 오늘?
네, 오늘 쉬는 날이에요. 토요일, 일요일 쉬어요.
아, 토요일 쉬시고.
빨간 날 다 쉬고.
오, 좋다, 좋다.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9시 36분이네요.
미션 끝났어요?
네, 못 깼어요, 미션. 목 부러지고 진단 8주 받아서 쉬고 있성. 아, 발목 부러져서, 돌아갔어요. 아유, 저 앞에서 우회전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왜 같이 라이딩 하는 거예요? <laughs> 배달비 반띵 해야 되나? 500m 앞에서 우회전인데 119에서 우회전해서 일로 가요? 이거 범죄 아니에요, 이거? 오! 우회전해서. 오, 뭐야. 지름길이다. 우와! 주소도 모르실 텐데. 아, 여기 이렇게 길이 있구나. 아, 천천히 가요. 천천히 가.
Run.
아따, 조심하시고. 아, 이런 길이 있구나. 아, 이거 좀 쩔받는 느낌인데? 쩔이라는 단어 아시나요? 요즘은 업혀간다 이런 말 쓰나? 아, 버스 탄다. 맞아, 버스 탄다. <laughs> 업혀간다. <laughs> 하여간 요즘 말들은 어려워. 여기 아니다. 아, 여기 옆이네요. 예, 다녀오겠습니다. 아주 승차감이 좋구만. 비밀번호 이거 맞는데 2010이 아니라 1020이구만. 여기 적혀있어.
배달입니다. 배달입니다. 예.
와, 이건 해도 너무하는 거 아니야? 근데 뭐 라이딩 하실 거면은 뭐 나쁘진 않은데.
아, 근데 너무 멀죠, 이거는?
어떻게 가시려고?
내일 가야 돼, 여기 가면. <laughs>
여기 계시면은 잘 안 들어오고.
예. 어디로 가야 돼요?
최소한 여기 원당 앞에 나가야죠.
콜 들어왔다. 주류 있다네요. 아, 이러면 또 직접 전달해야 되잖아. 자석 케이스는 신가 거치대, 신가 케이스 씁니다. 방수랑 열선이랑 같이 되는 거예요. 근데 스위치가 달려 있어서 여름에 비 올 때도 사용 가능함. 저도 맨 뒤에 붙어도 되나요? 아, 저 너무 부담스러운데? 붙어서 얻는 게 있으면 제가 붙으라고 하겠는데 붙어서 얻는 게 없는데.
재미가 있잖아요, 재미가.
아, 무슨 재미가 있어요. 다녀오겠습니다. 배달비 3,000원인데 그럼 3명이면 1,000원씩 나눠 먹어야 돼요? 안 돼, 나 돈 벌어야 돼. 고맙습니다. 픽업 완료. 뭐야, 나는 직진하려 했는데 일로 가면 빠른가? 내비 괜히 찍었잖아. 아, 여기서 좌회전하는 게 더 빠르긴 했겠구나. 직진해서 쭉 돌아가는 것보다 이렇게 해서 좌회전해서 다시 돌아가는 게 빠르긴 하지. 이게 짬이다, 짬. 이게 짬이야. 목적지를 벌써 외우셨나? 목적지 어딘지 아세요?
여기서 그냥 쭉 직진해가지고 그 터널 있잖아요. 그 터널 지나가요. 터널 들어가지 말고 터널 지나가라고요.
터널 지나가서 바로 오른쪽이네.
몇 동이에요?
5동.
신호를 까기 싫으면 신호가 없는 데를 알아야 돼요. 중앙선이 없고 신호가 없는 데 아까처럼. 그런 데를 알고 있으면은 신호 안 지킬 필요가 없잖아요.
그쵸, 그쵸. 신호가 없으니까. 아, 근데 그거는 진짜 많이 다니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생각을 하고 타야지, 저처럼 타면은 한 2년 타도 모르는 거예요. 나 지금 굉장히 프로 같았어. 너무 어려웠나? 따라오시기? 어? 더 가네? 괜찮으시죠? 시야에 안 보여가지고. <laughs> 누가 누굴 걱정해.
일로 가면 우동을 돌아가야 되잖아요.
아, 여기 아니에요?
그래서 아까 여기 들어가도 되는데 아까 거기로 가면 그냥 쭉 직진하면 우동이었는데 일로 가면은 돌아가야 될 수도 있잖아요. 여기는 15동, 14동 있는 데라.
그러네요. 12동, 뭐 10몇 동이네.
가보죠. 어차피 틀렸을 수도 있으니까.
와, 동수까지 외우시네. 미쳤다. 동 외우기는 진짜 쉽지 않은 것 같은데. 없어.
위에서 보고 어느 입구로 가는 게 빠른가를 보고 들어가야 돼요.
난 또 내비만 봤네. 내비만 보니까 이렇게 되는구나. 신축 아파트들은 어려워요. 야, 여기 또 신호가 있네.
이렇게 헤맬 것 같으면 그냥 아싸리 아까 봤던 대로 그냥 돌아서 가면 돼요.
이럴 땐 차라리 그냥 돌아가라.
네. 지금 이 층수가 좀 다른 것 같아요, 지금.
아, 그쵸, 그쵸. 언덕이라 가지고 여기가. 난 또 내가 먼저 가가지고 신나게 달려와 버렸네.
먼저 갈게요.
<laughs> 예.
아까 이쪽으로 들어가려고 했는데 내비가 더 가라는 거예요.
네, 그런 경우가 꽤 있어요.
그래서 내비 보고 가버렸죠 뭐. 시야가 다른 것 같아요. 시야가. 내가 보는 시야랑 이분이 보는 시야랑 다른 것 같아. 와, 어렵네 여기. 또 올라가야 있네. 아, 언제 저까지 갔대? 축지법 쓰는 거 아니야? 아, 여기에요, 여기에요. 오케이, 좋아요. 두 건짜리 들어왔는데 한번 봐주실래요? 괜찮아요?
금액은 뭐 좀 그렇긴 한데 배민이고 어차피 이 시간에.
<laughs> 오케이, 같이 가실래요? 고층이라 가지고. 진짜 프로다. 그러니까요. 진짜 프로예요. 안녕하세요. 신분증 보여주셔야 되거든요. 네. 예. 감사합니다. 네. 아, 서명해 주셔야 돼요. 근데 신분증을 제가 제대로 보지는 못했어요. 성인 맞으시죠? 오늘 벌써 8건 했어요. 31,700원. 쏠쏠한데요. 아유, <laughs> 아, 뭐예요 이것도. 감사합니다. 아, 이거 내가 사줘야 되는데. 얼른 한 모금 마시고 갈까요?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아, 보실래요? 어플? 안 그래도 계속 말을 하고 다니니까 목이 말라가지고. 위치 파악 끝나셨어요?
네.
어떻게 다 알지? 희한하네 진짜.
차라리 여기서 좌회전해서 세워서 가는 거예요.
갔다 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laughs> 원래 걸어 다니는데 기다리셔가지고 빨리 와야 될 것 같아. <laughs> 맞네. 일로 가면 되네. 여기다 여기. 대박이다 대박이야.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아니 잠깐만, 근데 목적지도 아세요? 목적지를 어떻게 알지? 아까 그 지도 보고 3동으로 가야 됩니다. 3동. 어딘지 아세요?
한신더휴 갔다가 303동 갔다가 201동은 입구에 있고.
어이가 없네 진짜. 뭐 한신 어디 갔다가 어디 갔다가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진짜 한신이네. 저는 내비 찍고 지금 아파트 이름도 모르는데. 여기서 좌회전 하라는데? 맞네. 여기서 좌회전 좌회전해서 가는 게 더 빠르겠다. 신호가 없으니까.
지금 저기서 직진 신호 받고 좌회전 받고 가서 저기서 또 신호를 받아야 돼요. 좌회전 세워가지고 가면 신호가 없어요.
다르다. 진짜 다르다.
저 가운데 신호가 너무 길어요.
이번 코스 인정 good. 그러니까요. 와, 여기는 춥다. 갑자기 추워지는데요? 진짜 건물이 없으면 춥긴 춥나봐. 아, 씨, 나 이거 배달비 반띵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무서운 사람인데, 저 사람. 몇 동이었더라? 아까 제가 3동이라고 했나요? 기억하는 게 어려워. 아, 어떻게 딱 찾아오지?
배달 들어왔어요. 배달. 이거 진짜 라이딩이다.
저기까지 가실 거면 가셔도 상관없어요.
7,300원.
어차피 갈 거면은 가죠. 구간이니까 중간에 들어올 수도 있고. 선택을 하셔야죠. 이제 집에 가실 거면 안 가시는 게 낫죠.
더해. 배달 어플을 켜놓으신 것도 아니고 어떻게 아냐. 참 따라가기 빡세다. 신호 걸렸다 앞에. 다행이다.
다 보고 천천히 가요, 저.
<laughs> 알겠습니다.
편하게 오셔도 돼요. 좌회전 이렇게 쭉 직진하면 돼요.
예, 맞아요. 다녀올게요. 오늘 멱살 잡혀서 캐리 당하는 아빠돈님이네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 멱살 잡고 끌려다니고 있어요. 이렇게 요청하면 열어주기도 하는구나.
저 재밌는데요?
<laughs>
아, 라이딩 하는 것 같잖아요.
반띵 못 해줘요?
아, 안 해.
<laughs> 여기 백보이, 아, 여기다. 네, 맞아요. 네, 감사합니다. 딱 맞네. 딱 맞아. 선생님, 저 끈 풀렸어.
뒤에 차.
네. 아, 못 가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내가 많이 뚱뚱하지. 내 엉덩이가 몇 대를 박은 거야. 아유, 죄송합니다. 5km에 5km. 5km에 7,000원.
동을 왜 봤냐면 10동이었잖아요. 10동 후문으로 가야 돼요. 9동 같은 경우는 무조건 정문으로 가야 되고, 또 저 아파트가 209동이 후문 쪽 층이 없어요. 10동도 후문으로 가야 빠르고. 그런 거 다 외우고 있어요.
아, 진짜 대단하다. 뭔가 이 머리를 배달에 쓰기가 좀 아까운데, 무시하는 게 아니라 배달을. 사람이 이 정도 일머리가 있는 게 참 쉽지 않거든요. 저는 어떤 일이든 한 5년에서 10년 정도 하면 전문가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몇 년 동안 배달을 하신지는 모르겠지만 이 정도까지의 일머리가 지금 55km로 달리고 있고요. 왜 이렇게 빨리 달리는 느낌이 드냐? 어떻게 온지도 모르겠어요. 배달이 들어왔는데 이게 뭐야?
복귀콜이네.
받아요?
가야죠.
오케이.
빈차로 가는 거보단.
나 지금 몇 동 몇 호 가는지도 몰라. 기억 안 나. 아, 감사합니다. 라인도 어떻게 기억을 하냐? 안녕하세요. 신분증 보여주시고 서명해 주셔야 돼요.
아니, 제가 뭐 20살.
투썸 플레이스고요. 어딘지 아세요? 어이가 없다 진짜. 일로 나오니까 바로 그냥 도착이야. 배민커넥트입니다. 3M. 네, 맞아요.
케이크라 조심히 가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물어볼게요. 눕혀도 되는지.
제가 한번 실어줄게요.
아니야. 아우, 감사합니다.
나도 높은데?
높네. 물어보고 올게요.
네, 물어봐요.
눕혀도 되는지. 사장님 혹시 이거 옆으로 눕혀도 돼요?
아니, 눕히면 안 돼요.
눕히면 안 돼요? 이거 상자가 너무 높아가지고 뚜껑이 안 닫혀요. 고맙습니다. 이런 좋은 방법이 있었네. 됐어. 이게 지금 4단인 것 같고 5단이 있나? 5단이 있네. 이 오토바이 같은 경우에는 5단이 있네요.